제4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말라기 선지자는 BC 430년경의 선지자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그는 말라기 4장에서 장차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메시아는 두말할 필요 없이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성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살던 시대는 한마디로 암흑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토 이스라엘로 귀환했습니다. 그들은 감격스러워했고 영적 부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다시금 영적인 나태에 빠졌습니다. 도덕적인 타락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는 말라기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책망을 합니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 구세주가 올 것이다. 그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말라기는 예수님이 오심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캄캄한 밤을 지나 여명이 밝아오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아들로 구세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구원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불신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아니라 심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라기는 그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지만 그러나 반대로 심판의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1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여호와의 날을 뭐에 비유했습니까? 용광로 불같은 날로 비유했습니다. 얼마나 뜨겁습니까? 다 태워버리죠. 심판을 의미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다. 용광로 불은 너무나도 뜨거운데 지푸라기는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잘 타버리죠. 그래서 어느 정도가 되는가 하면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않을 것이다. 얼마나 불이 뜨거운지 가지도 다 타버리고 뿌리 속까지 다 타버리고 완전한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도 되지만 심판의 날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과 심판은 성경의 주류 메시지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항상 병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은 심판과 구원을 갈라놓는 것입니다. 그분은 구원하러 오시지만 그러나 거부하는 자에게는 심판을 하러 오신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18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모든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붙잡지 않으면 그 죄악 가운데 그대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최후의 심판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초림, 성탄으로 말미암아 이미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구원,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 이 길이 딱 결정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선포하면서 말라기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성탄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하면 캄캄한 밤중에 여명이 동트고 태양이 떠오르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여기서 의로운 해라 하는 것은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니까 The Sun of Righteousness, 정관사 the를 사용합니다. 동녘의 해가 떠오르고 찬란한 해가 비치면 어떻습니까? 세상이 밝아집니다. 환해집니다. 그리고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세상이 좋아지고 밝아지고 세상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 구원의 역사, 치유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2절 하반절에 보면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송아지가 외양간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 문이 열렸어요. 외양간 밖으로 풀려납니다. 너무나도 좋아서 이곳저곳으로 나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바로 구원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임한 곳에는 이렇게 구원의 역사, 치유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